네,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저구리에 자리하고 있는 1000여 평이 좀 넘는 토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제시청 시내고요. 매각 물건은 이쪽입니다. 거제도의 이제 가장 남쪽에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내까지는 약 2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자, 여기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대포 마을 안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전형적인 어촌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대포 금포항에서는 장사도를 오가는 정기여객선이 운항을 하는 곳이죠. 이 장사도를 오가는 관광객들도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동백꽃이나 봄, 가을 나들이로 단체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가는 그런 곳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습니다. 매각 물건은 보시는 것처럼 자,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여기 또 한 필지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해서 크게 두 덩어리로 매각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자, 메인 도로는 이쪽에 이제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마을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에 또 길이 하나 더 나 있죠. 이런 식으로 요 현황상 도로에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다하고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는데요. 토지의 경계 부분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그린 그림이니까 참고만 하십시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한 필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 필지는 169평인데요. 여기는 실제 맹지입니다. 맹지고 국립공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가치를 부여하기 어려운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1213평인데 169평 이 토지를 빼고 나면 여기 이제 가용 면적은 1044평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1044평의 토지의 가치를 두고 매각 물건의 가치를 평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을 설명드리면요. 토지 면적이 1213평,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가용 면적은 1044평 이렇게 되고요. 총 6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77평이고요. 전이 502평, 답이 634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고요. 건폐율 60, 용적률 100%, 주거 및 상업 용도로도 개발행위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건물이 있는데요. 건물은 30평입니다. 블록조로 되어 있고 1966년으로 되어 있거든요. 건물이 있긴 합니다만 실제 이 매각 물건의 가치는 사실상 토지의 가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은 가치평가가 낮습니다. 채 2천만 원이 안 되니까요. 자, 이번엔 주변 실거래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은 이곳이 되겠는데요. 자, 이쪽 라인으로는 실제 거래된 최근 거래 이력이 없습니다. 5년 이내는. 자, 이 메인 도로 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땅인데요. 자, 이 땅.
자, 이게 저구리 693번지인데요. 전이고 30평입니다. 20년 4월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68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땅. 자, 요거는 저구리 605번지가 되겠고요. 지목전이고요. 203평입니다. 16년 5월에 거래가 됐고 82만원이네요. 자, 그 다음 여기. 자, 여기는 이제 대지라서 객관적인 비교가 조금은 어려운데 604-2번지가 되겠고요. 대지 112평입니다. 17년 12월에 거래가 됐고 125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토지. 자, 여기 토지. 자, 요거는 저구리 603-4번지인데요. 전이고 245평입니다. 18년 11월에 거래가 됐고 평당 83만원, 83만원에 거래가 됐네요. 자, 대지니까 이 실거래 내역은 차지하도록 하고요. 평당 82만원, 68만원, 83만원 요렇게 세 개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평균을 내보면 77만원으로 나오거든요. 77만원. 자, 그렇게 계산해 볼 수가 있고 매각 물건에 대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상 여기가 메인 도로고 메인 주 도로고요. 여기는 또 현황상의 도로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가치가 더 높은 게 맞아요. 실제 여기 실거래 내역의 토지들이 가치가 더 높다고 봐야죠. 그럼에도 저희가 좀 높게 잡은 겁니다. 사실 여기 땅을. 자, 그래서 77만원 계산을 해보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요 가용 면적이 1044평이라고 했죠. 1044평. 옆에 맹지는 이제 버리고 계산을 해보면 8억 정도가 실제 나옵니다. 8억. 공교롭게도 매각물건 요거하고 아까 맹지하고 현 소유주가 2015년 3월에 매입을 했는데 그 매입 가격도 8억입니다. 8억. 정확하게 8억이에요. 그러니까 15년에 현 소유주가 매입한 8억하고 주변 실거래가 대입해본 이 8억이 거의 뭐 똑같다는 얘기죠. 뭐 이름만 놓고 보면 5년이 지났어도 딱히 뭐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겠네요. 물론 이 주변 호가는 다 100만원씩 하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실거래가를 대입해보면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현 소유주의 2015년 당시에 매입한 8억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매각물건의 감정가는 11억 9천, 12억 정도가 나오네요. 저희가 계산해본 이 8억하고는 가격 차이가 좀 있죠. 그러니까 감정평가가 호가를 좀 반영한 것 같다. 평당 100만원 주변 시세 그런 호가를 반영했다 보여지고 실제 저희가 계산한 것보다는 감정평가가 좀 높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재 21년 1월 4일자 기준으로 해서 최저가 70% 8억 3천에 나와 있거든요. 최저가가. 요거는 저희가 계산한 금액하고 대비해보면 금액이 뭐 거의 동일하죠. 그러니까 70%인 이번 2회차는 응찰하시면 안 되고 최소 3회차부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야 된다. 그렇게 좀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사용 용도는 펜션이라든지 한 서너 채 정도의 택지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거 및 상업 용도로도 가능하니까 다용도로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마을 자체는 낚시객들도 많이 오고 장사도로 오가는 관광객들도 또 오니까 상업 용도로도 충분히 한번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어촌 마을의 풍경이 되겠고요. 보시면 상업용 건물들이 선착장에 많이 보입니다. 낚시 관련 사업을 하시는 분들, 펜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전원주택이나 펜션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자리하고 있는 어촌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은 여기죠, 여기. 자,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뒤쪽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어항의 바닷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요트 계류장으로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곳 계류장이 좀 더 활성화가 되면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경계 구분이 좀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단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건을 정면에서 담아본 그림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주택 뒤쪽에도 이렇게 토지들이 있고 몇 계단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발하기는 상당히 용이한 땅이죠. 자, 이번에는 측면 쪽에서 모습을 담아봤는데요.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보시면 주택이 있고 주택의 뒤쪽에도 면적이 좀 꽤 있죠. 전체 면적이, 가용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1000평 정도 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부분 현장 촬영, 드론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거제시 남부면 저구리의 저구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하고 조그만한 주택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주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토지가 되겠습니다. 쭉 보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집하고요. 집 보이시죠? 그 아래쪽 토지, 지금 여기 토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고요. 자, 여기 도로에 접해 있는 땅, 그리고 위에 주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형태의 현황은 답 형태로 되어 있네요. 별다른 일부는 농사를 짓고요. 일부는 휴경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땅은 뭐 비교적 평평하네요. 평평하고, 자, 여기 새로 지은 건물도 보이고요. 자, 이쪽에 땅이 되겠습니다. 땅 면적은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계획관리 취락지구라서 다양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이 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 도로는 건축법상으로 건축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옆에 새 건물도 있는 거 보면 자, 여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추는 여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땅입니다. 저 모습. 토지 면적은 1000평이 좀 넘는데요. 실가용은 1044평입니다. 자, 저 건물 있는 곳이 대지고요. 나머지는 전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땅입니다. 현황은 밭으로 활용되는 부분이 많네요. 현재 현 소유주가 자, 이거를 8억에 매입을 했는데요. 현재 8억 조금 넘게 이렇게 최저가로 잡혀 있죠. 그러니까 이번 회차보다는 다음 회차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 마을 안이 아니고 마을 한쪽 끝이니까 개인적으로 뭐 펜션 부지라든지 전원주택을 몇 채를 지을 수 있는 택지 형태로의 조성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모습이고요. 자, 바다는 가깝습니다. 이 바로 아래쪽이 바닷가니까요.
자, 낚시 출조도 많고요. 여객선 터미널이기도 하고요. 관광객이나 수요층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펜션이나 상업 용도, 그런 용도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땅이 계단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택지 형태로의 개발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